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차지혁입니다. 오늘은 리플이 1600원까지 갈 수밖에 없는 그 이유 기술적으로 분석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리플의 차트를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상승 뒤에 다시금 조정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바닥 라인 봤을 때 이렇게 조정의 형태가 나오고 있죠. 이렇게 봤을 때 예전에 리플 매매법 해서 영상 만들어 드렸는데요. 일단은 여기까지 왔을 때 추가 매수를 기다리고 있지만 지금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고 곧 있을 리플과 SEC의 소송에서 리플이 이길 확률이 70%가 넘는데 거기다가 힌먼 문서 공개됐죠. 여기서 더 10% 추가 승소 확률 올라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리플, 이 저항 라인 언제 뚫을지 모를 거라 지금 말씀드리고 있고요. 혹시나 매수를 받고 싶다, 여기서 일단 대기를 해보시고 만약에 뚫어버린다 바로 추가 매수 들어가셔야 됩니다. 이렇게 돌파할 때 바로 못 들어가면 어떠한 문제가 생기냐, 여기 보이시죠? 제가 비트코인 매매할 때도 일단은 여기서 관망을 하자, 더 내려온다면 thank you, 아니면 여기 돌파할 때 바로 추가 매수 들어가라고 말씀드렸고요. 결국에는 이쪽 라인 바로 뚫어주면서 급격한 상승 나왔죠. 여기서만 12% 먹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리플, 비트코인은 고작 이거 한두 달 이렇게 횡보해서 주요 라인 돌파했을 때 이렇게 올라갔는데 리플은 이때 언제입니까? 2020년 6월 15일, 거의 1년 가까이를 지금 힘을 모으면서 이렇게 매집을 하고 있는 이 리플이 이 라인 뚫어버린다? 일단 기술적으로 봤을 때 여기 첫 번째 상승 높이까지는 무조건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첫 번째 상승 기준으로 다음 돌파 라인까지 봤을 때 일단 1171원 가뿐하게 찍을 수 있다고 보고요. 그리고 나서 이 상승, 이 첫 번째 상승을 기준으로 다음 상승이 1.628배까지 오는데 이 1대1의 비율, 이 길고 긴 버팀을 이겨내고 뚫어버렸을 때 추가 상승의 여력이 분명하기 때문에 1대1로 잡고요. 그 다음에 이 1.628을 여기다가 갖다 댔을 때 다음 고점 라인 딱 정해드립니다. 여기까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힘겹게 버티신 리플 오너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이 SEC와의 소송, 이 결과로 바로 뚫어버릴 수 있다고 보는데요. 그랬을 때 이렇게 주요 매도 라인 잡아주시고요. 한 번 더 조정 받았을 때 추가로 들어가셔도 됩니다. 네, 그래서 여기 올라갔을 때 기본적으로 돌파했을 때 바로 매수를 받는다. 일단은 50% 먹고 들어가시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조정 와준다. 이 라인, 지금까지 뚫지 못했던 이 라인이 그동안은 저항이었지만 뚫어준다면 이게 아주 좋은 지지라인이 되거든요. 그랬을 때 다시 지지라인에서 잡아서 다음 고점까지 갔을 때 113% 먹을 수가 있는 겁니다. 한 번에 여기서 돌파해가지고 여기까지 한 번에 가면은 109% 먹는데 저희 이 차지혁이 도와주면 일단은 50% 먹는 거고요. 여기서 먹고 나와서 여기서 기다리면 됩니다. 이 자리 와주면 다음에 113% 합이 얼마입니까? 163% 먹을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장투도 좋지만 주요 라인, 이렇게 주요 라인에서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해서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에 저기 위에 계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아직 리플을 구매 안 하셨거나 평단가가 아직 밑에 있으신 분들은 저 차지혁을 믿고 따라오시면은 똑같이 상승했을 때 남들은 109% 먹고 끝낼 걸 저희는 50% 먹고 113% 먹고 이렇게 두 배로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트 공부하셔야 되고요. 무작정 기다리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차트 매매법, 리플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내가 이때 팔고 나왔으면 다시 어디서 사야 되는지, 이렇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1번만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친절히 다 알려드리고 있고요. 좋은 가격 왔을 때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이 리플이 조금 무거운 종목이기 때문에 이 시기에는 아마 다른 알트코인도 많이 오를 텐데요. 그렇게 이렇게 무거운 종목 상승할 건 알지만 시간과 기대 수익이 한정적인 이 종목 말고도 다른 종목도 가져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한 번에 갈 거 이렇게 나눠서 먹으면은 똑같이 109% 올라갈 거 50% 먹고 113% 먹는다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매수 진행했고 여기서 이미 수익 냈습니다. 이거 말고 다른 종목 스트라이크도 나갔었고요. 이때 매도하고 다시 매수 받아서 상승 받았습니다. 이렇게 똑같이 올라가더라도 먹고 빠지고 다시 또 들어오고 다시 또 먹고 빠지고 이렇게 단타도 병행을 하셔야 남들 20% 먹을 때 30%, 40% 더 큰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다만 내가 충분히 저점 라인이 어딘지 차트 분석을 잘 못한다면은 이렇게 자주 사고 팔고 했을 때 오히려 리스크가 생길 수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 트레이더와 함께 매매를 하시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이미 몇 년 동안 이 코인판 주식판에서 죽어라 굴러봤기 때문에 어디가 저점인지 어디가 고점인지 이게 뻔히 보이기 때문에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종목, 기존에 충분히 올라서 먹고 빠졌던 종목 말고 이거는 다시 한번 저점 노려보고 있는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미 바닥에서 30% 수익 난 상태고요. 이때는 이미 빠지고 나와서 수익을 챙기셔야 되는 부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이 저점, 다음 저점 라인 계산이 끝난 상태이고 여기서 받았을 때 충분한 상승을 볼 수가 있고 예상 수익 45% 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 이게 나오고 있잖아요. 이 주요한 지표 이쪽에서 여기 넘어가면 매도해야 된다. 이 고점이 나온다면 다음 저점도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 이거 언제 내려올지 몰라요. 내려오면 바로 매수 받으셔야 되고요. 가격이랑 종목 안 알려드리는 이유는 이 종목 진짜 예전부터 봤었고요. 이 저점 오는 것만 지금 계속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어중이 떠중이들 다 몰려와서 지금 원하는 상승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저희 단톡방을 통해서만 알려드리고 있고요. 다른 업체에서 영상 보고 따라 붙을 수가 있어요. 그랬을 때 충분한 상승이 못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여기서 어중이 떠중이 개미들 다 붙어버리면은 여기 올라가기 전에 매도하는 물량 나오고 그랬을 때 세력들 다시 한번 떨굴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진짜 비밀에 붙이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이는 번호에 숫자 1번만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희 예상 저점 라인, 예상 매수 타이밍 같이 공유해 드리고 있고요. 저희 다 같이 합심해서 원하는 고점, 원하는 45% 수익률 낼 때까지 세력들 눈치 못 채게 조용히 가지고 있다가 세력들 팔기 전에 바로 팔고 나올 겁니다. 이러한 작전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1번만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혹시나 번호 남기는 게 꺼려진다, 그러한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눌러서 1대1 채팅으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문의 주시면 저희 소통방 초대해 드리고 있고요. 여기서 무료로 장기 스윙할 거, 단타로 먹을 거, 지금 비트코인 시황, 리플 관련 중요한 이슈들, 아까 말씀드렸듯이 리플이 어느 가격대, 어느 선을 넘으면 바로 올라간다, 이러한 중요한 정보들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1번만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이 모든 정보 같이 공유해 드릴 수 있는 소통방 초대해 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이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차지혁이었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